여야가 암호화폐의 과세 시점을 2023년으로 미루기로 합의했습니다. 과세 당국이었던 기획재정부가 당초 기준이었던 2022년 1월에 과세 원칙을 고수했지만 입법부인 국회가 1년 뒤로 유예시켰는데요. 현재 정부의 암호화폐 양도차익 과세 체계는 성실 신고자만이 손해를 보는 구조적인 결함이 있다는 이 지적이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과세 명분으로 조세 형평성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제도적으로 여러 가지 허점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부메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이용자와 국민들이 납득이 가능한 체계를 공개하지 않은 채 과세 원칙만을 반복하게 된다면 결국 신고자만 세금을 내는 불평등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게 된다, 이런 지적이었습니다. 특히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은 계속해서 나왔는데요. 정부는 암호화폐 과세를 빠르게 추진하려고 했지만 업계 이용자들과 충분한 합의를 이루지 못해서 과세의 형평성 논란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업권법 논의가 진행 중인 국회 정무위원회에서도 정부의 암호화폐 관련 논의가 2, 3년째 쳇바퀴를 돌듯이 똑같은 대답만 반복하고 있다는 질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세 이전에 이 암호화폐에 대한 개념 정립이 우선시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